자, 매일 정리노트 OX 문제로 들어갑니다. 1번. 재산세는 토지건축물, 선박항공기 틀렸네요. 주택을 제외합니다. 주택은 따로 나와야 돼요. 토건주 선항. 자, 2번. 종합 별도 분리로 구분하는 거는 뭐다? 주택은 구분을 안 하죠. 토지입니다. 주택은 토지 건물을 합산해서 주택분 재산세 X. 토지는 세 가지로 구분한다. 자, 19. 자, 19는 상가주택, 점포주택 50% 이상이잖아. 이럴 때는 상가로 안 보고 주택으로 본다. 맞는 지문이네요. 그리고 4번. 자, 귀속이 분명하지 아니할 때, 귀속이 분명하지 아니할 때는 누가 납세의무자가 된다? 사용자. 사용자는 귀속이 분명하지 않을 때 옳은 지문이네요. 그리고 5번은 국가, and 연부, and 무상. 그럼 누가 납세의무자다? 매수계약자. 매도계약자 틀렸네요. X. 매수계약자죠. 자, 그 다음 6번. 자, 6번은 뭐다? 20만 원 이하. 20만 원 이하는 어디에서만 쓰는 거라고 그랬어요? 토지분 틀렸네. 주택분이죠. 그리고 10월도 틀렸죠? 7월 16일부터 7월 말일까지입니다. 토지분이 아니라 주택분 20만 원 이하 7월 16일부터 7월 말일 한꺼번에 X. 자, 종부세는 틀렸죠? 토지, 주택, 건축물은 과세 대상이 아닙니다. X. 자, 8번. 주택분 납세의무자, 소유자별, 개인별로 합산하죠? 9억이 아니라 6억이죠. 단 1세대 1주택자는 11억이고 X. 자, 9번. 종부세로 납부할 세액이 250 초과. 그 다음 경과한 날로부터 몇 개월이다? 2개월이 아니라 6개월이죠. 재산세가 2개월이에요. 종부세는 6개월. X. 10번. 종부세 납부 기간은 12월 뭐다? 1일부터 12월 뭐다? 15일까지죠. X. 자, 이렇게 해서 포인트 OX 끝났네요. 반드시 여러분들이 틀린 지문은 다시 한번 봐주시고요. 자, 오늘 고생 많았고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 힘내세요.